안녕하세요, 아리니나입니다. 오늘 저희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려고 보면 이렇게 읽어야 될 것도 많고 옵션들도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 도대체 뭘 선택해야 되는지 너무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문을 하시기 전에 설치하실 공간의 사이즈를 먼저 실측을 하셔야 되는데, 실측하는 방법은 저희가 올려드린 실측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고 그 예시 사진에 있는 시스템 행거를 그대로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주문해 볼 건데요. 주문하시기 전에 가구는 센티미터보다 밀리미터를 사용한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이거를 설치하려면 3250보다는 큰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건 850은 85cm, 800mm는 80cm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주문하시기 전에 최소 주문 단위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최소 주문 단위는 두 블록부터예요. 이 블록이라는 표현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왼쪽부터 1블록이거든요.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하셨으니까 7블록까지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7블록이 넘어가는 주문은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시 사진을 보시면 1블록부터 4블록까지죠. 근데 이 블록을 나누는 단위는 주문하실 때 이 1블록에 이 기둥 하나가 시작이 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연결 부위가 끊어져서 이렇게 일자 형태로 두 개를 하신다 그러면 1블록부터 4블록까지를 두 번 주문해 주셔야 돼요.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보시면 배송비가 무료 배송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저희가 출고되는 경기 북부 지역이 무료 배송인 거고, 그 외 지역은 추가 비용이 발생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설치 비용은 100% 무료입니다. 그 외에 배송 비용만 별도로 있고 제주도는 설치가 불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주문을 하실 때는 세 가지의 단계로 주문을 해주시면 돼요. 요 빨간색 쳐져 있는 거, 파란색 되어 있는 거, 초록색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세 단계를 하시면 주문이 끝나는 건데, 이 블록 옵션, 장이랑 행거봉을 제외한 이 빨간색 네모 칸을 주문하시는 게 블록 옵션이고요. 장 옵션은 요 블록 옵션 안에 들어가 있는 장, 요 세 개가 이제 장 옵션인 거고, 부품은 초록색은 행거봉밖에 없어요. 그래서 행거봉을 사이즈별로 이렇게 5개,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가 필요하죠. 이 5개를 사이즈 맞춰서 주문하는 걸 하는 건데요. 일단 1단계부터 주문을 해볼게요. 1단계가 블록 옵션이니까요.
이 주문 페이지 보시면 입력하는 게 있어요. 선반 색상, 기둥 색상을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다가 주문하시려는 색상, 선반은 핑크색, 그리고 기둥은 화이트. 다음에는 천장 높이랑 걸레받이 높이를 입력하는 거예요. 고객님이 실측을 해서 써주시면 되고요. 높이는 2300, 걸레받이는 90mm로 할게요. 9cm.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시는 지역, 층수, 엘리베이터 유무. 층수랑 엘리베이터 유무는 사다리차를 써야 되는지 판단하기 위해서인데, 추가하시게 되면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를 작성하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부터가 블록 옵션이 아까 이 빨간색 쳐져 있는 걸 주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1블록은 이불장용이죠. 이불장용은 여기에서 이불장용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1블록 선택 끝났죠. 그 다음에 2블록 같은 경우에는 두 칸 선반인데, 물건을 수납하는 칸이 두 칸이면 두 칸의 선반이 되는 거죠. 800mm 짜리죠. 그래서 2블록에서 두 칸으로 일단 넘어가시고, 두 칸 중에 400 아니죠? 600 아니죠? 800mm가 필요하신 거죠. 두 칸 선반 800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최소 단위가 끝이니까 이 다음에 장 옵션을 하면 되는데, 저희는 3블록, 4블록이 있잖아요. 그러면 3블록을 먼저 해볼게요. 3블록은 서랍장용이었죠. 서랍장용 블록을 서랍장용. 그 다음에 4블록은 얘도 똑같이 서랍장용이죠. 서랍장용을 선택하시면 돼요. 4블록에서 서랍장용. 그 다음에 들어가는 요 이제 파란색 옵션 두 번째 단계 해볼게요. 장에는 이불장 하나, 3블록에 2단 디바이더장, 4블록에 3단 서랍장 이렇게 넣을게요. 자, 이불장 1블록 거 넣었죠. 그 다음에 3블록에 있는 2단 디바이더장, 그 다음에 4블록에 있는 3단 서랍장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세 번째 단계 이 부품 옵션인데, 부품은 행거봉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행거봉을 여기에 사이즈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1블록에는 이불장용이죠. 행거봉에 이불장용, 그 다음에 2블록은 두 칸 선반 800mm 짜리의 행거봉이 하나, 두 개죠. 그래서 행거봉에서 800mm 짜리 선반용 선택을 하시면 하나가 들어가니까 지금 저희는 하나, 두 개였죠. 그래서 여기를 두 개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블록에서는 서랍장용이 들어갔고요. 4블록에도 서랍장용이 들어갔죠. 행거봉이. 그래서 서랍장용을 두 개를 더 추가해 주시면은 주문이 끝납니다. 그래서 행거봉에 서랍장용 하나 추가됐죠. 근데 4블록도 서랍장용이니까 서랍장용을 두 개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주문이 모두 끝납니다. 이렇게 주문이 완료돼요.
자, 이렇게 오늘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문하는 게 잘 모르겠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고객님 댁 실측하신 설계 도면을 보내시면 저희가 거기에 들어가는 구성들을 맞추는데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전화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 채널로 해서 톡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스마트 스토어의 네이버 톡톡을 이용하셔서 채팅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고객님이 설계 도면을 보고 바로바로 이해를 하시려면 전화 문의를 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 저희 아리니나 시스템 행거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